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그때 이후로 15년 연속으로 현재 MDRT를 하고 계시고 15년 연속으로요.
네. 음, 음,
그다음 한 해도 빠짐없이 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이제 한국 그 MDRT 그 연합회가 그 우리나라에 이렇게 한국회가 있거든요.
음,
그게 7대였나요?
네.
8대였나요?
7대, 제
이제 7대
어,
7대 회장.
한국 MDRT 협회장을
예.
이야, 예.
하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엽기적인 레전드 레코드가 있으신데 그 보험업계는 일주일에 매주, 그러니까 매주 3건씩 하는 일주일에 3건을 계속 이어서 하는 그런 레코드가 있어요.
엽기적. 뭔데? 네.
그걸 3W 또는 뭐 어느 회사는 스타 또 어떤 회사마다 약간 그 명칭이 틀린데 3W를 몇 주 하셨죠, 연속으로?
음, 맞아요. 음,
제가 300주 했죠, 300주.
300주, 300주, 300주면 횟수로 따져도 약 쉬지 않고 한다고 했을 때 7년 걸립니다. 7년. 네.
7년을 매주 세 건씩.
그렇죠. 매주 쉬지 않고 3건씩.
매주 한 건도 아니, 한 건도 아니고. 야, 매주 한 건 하기도 어려운데, 야.
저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64주하고 때려쳤거든요. 사실 저도 한 100주 정도 할 수 있었는데 담당 매니저하고 대판 싸우고 한 달 잠수 타버렸어요.
어, 어, 어.
그래갖고 레코드가 끊겼는데 근데 그러한 분명히 우리 원승현 대표님도 의욕적이 외웠겠어요.
아, 꺼내졌구나.
왜냐면 어떻게 이 계약 건수라는 게 내가 막 마음대로 된다는 게 아니라 소비자가 선택을 해줘야 되는 건데 그걸 7년 동안 쉬지 않고 이건 진짜 사실 보험업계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이 3W 특히 이 레코드가 굉장히 어려운 레코드거든요.
음, 예.
그러니까 한때 실적이 좀 큰 계약이 나와서 MDRT는 한두 번 해볼 수는 있어요.
음, 그렇죠.
그러나 이 3W라는 것은 매주 쉬지 않고 해야 되는 거라서 정말 이건 어려운 레코드인데 이거 300주를 하셨다는 거는 정말 무시무시한 겁니다.
음, 이야. 아니, 그게 가능해요? 그게 하다 보면, 아니, 예를 들어서 뭐 휴가도 갈 수 있는 거고, 그죠?
아니 인간이 아니에요. 일단 인간의 경지를 넘어간 거예요.
그리고 좀 몸이 아플 수도 있는 거고, <laughs> 아파서도 안 되고, 쉬어도 안 되고.
쉴 수도 없어요. 3W 하면 아파서도 안 되고 쉬어서도 안 되고. 아니 진짜예요. 아 정말이라니까요. 아니 제 아는 후배 중에 3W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독종인데 심지어는 둘째 와이프가 둘째 아이 출산하는 그날도 계약하고 돌아다니더라고요.
아, 네. 어,
3W 안 끊기려고. 그 다음에 또 한 친구는 저 추간판 그 수술, 디스크 수술 받았는데 병원에서는 무조건 4일 입원하라고 했는데도 이틀 만에 박차고 나와서 계약 받아야 된다고.
아, 네. 어, 어, 어.
그리고 그 병원에서도 3W 하고 있더라고요. 병원에서 환자들 대상으로.
야, 그러셨어요? 뭐, 이게 힘든 일이 있었을 것 같은데.
좀 3W에 대한 좀 몇 가지 얘기 좀.
아니, 저도 기억이 나죠. 큰애 출산한다고
예, 예. <laughs> 여기 있네, 여기.
<laughs> 여기 계시네.
병원에 이렇게 밤새 있다가 3더블 해야 되니까.
네. <laughs>
<laughs> 그 다음날 후배를 찾아갔죠. 근데 제가 얼굴이 이렇게 막 부었더라고요.
어, 어.
후배가 딱 보더니, 네, 원래 큰데 이만큼 부은 거죠.
아, 원래 크신데.
그 후배가 딱 보더니 안 돼 보였나 봐요.
어, 어.
하더라고, 계약.
그것도 영업 전략이에요.
얼굴이 커져서.
계약을 하더라고요.
<laughs>
그 후배가 그 주에 한 거예요, 3W.
야, 그래서.
사실 셀 수 없는 스토리가 많이, 많이 있죠. 예, 300주 하면서 많은데, 제일 드라마틱한 게 있어요.
네, 네, 네. 이야. 네, 네.
제가 제일 드라마틱한 게. 3W 보통 이제 수요일 안에 하면 주초 3W라고 합니다.
네.
그러면 이제 마음이 편안해요. 왜냐하면
주말에 좀
그렇지.
수요일 안에 끝냈으니까.
마음의 여유가 생기죠.
그럼 이제 그 다음 주 준비할 수도 있고 이런데 3W 하다 보면 토요일, 일요일 날까지 계약이 몰릴 때가 스트레스 제일 많이 받아요.
끝냈으니까. 음.
특히 일요일 날 밤인데 막 계약이 하나가 모자란다 막 돌아버리는 그런 거거든요.
와.
근데
여기서 끊어지나, 내가.
전문 용어로 똥줄이 탄다 그래요.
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진짜 똥줄이 타요.
어,
157주였어요, 그때가.
네.
정확하게 157주차, 7주차, 일요일 날 아침 계약 한 건도 못했어요.
157주째. 어, 일요일 아침. 아직까지.
네.
일요일 아침까지.
일요일 아침까지 한 건도 못하고 일요일 아침이 딱 됐으니 제가 스트레스가 거의 머리 끝까지 와 있는 상태죠.
오, 네. 그렇죠. 그렇죠.
TA를 일요일 날 막 돌린 거죠.
어, 만나야 되니까.
누군가를 만나야 되니까.
일단 만나야 되니까.
예.
어.
근데 제가 한 달 전에 PT, 프레젠테이션까지 한 여자분이 계셨어요. 근데 이분이 한 달 동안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.
음, 어, 어.
잠수를 탄 거예요. UDT도 아니고. 심해 깊이 잠수를 탄 거예요.
연락도 안 되고, 예, 나오지도 않고, 예, 예.
연락 두절이에요. 이분이 그날 일요일날 아침에 전화가 연결이 딱 된 거죠.
어,
그래가지고 저하고 일요일날 밤에 부평역에서 8시에 만나기로 약속이 딱 된 거죠.
음, 예, 예.
그래서 제가 집에서 가방을 챙기고 오후에
음,
근데 통화가 된 거예요?
됐어요.
일요일 아침에.
음.
일요일 아침에.
그래서 저녁에 만나는 걸로.
저녁에 만나는 걸로.
야,
그래서 일요일날 저녁에 부평역을 향해서 가방을 들고 갈 때 그 비장함.
비자. <laughs> 이거 아니면 죽는다, 난.
내가 오늘 이거 못하면 내가 죽으리라.
<laughs> 죽, 우리가 이런 거야.
예, 길에서 죽으리라. 그런 마음으로 이제 딱 나간 거죠.
어, 어, 어.
부평역에서 딱 역 앞에 기다립니다.
네.
8시부터 기다리는데 10분 딱 지나니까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.
어,
차가 한 대 쫙 들어오는 거예요.
네네네.
부평역 앞에.
예.
그래서 차에 딱 올라탔죠.
어,
그분이에요?
그 차에 그 여자분, 여자분 엄마, 여자분 남동생, 피보험자 3명.
어, 엄마, 남동생. 이야! 피보험자 세 명.
피보험자 3명.
피보험자 세 명.
예, 피보험자 3명.
이 사람을 안 보여. 피보험자를 보여.
그래서 차 안에서 계약을 3건 받았어요. 차 안에서.
이야.
그때는 뭐 이렇게 서류가 상품 서류 이런 거 없었어요. 그냥 청약서만 받으면 되니까.
없었어.
3건 차에서.
어, 어.
변액 종신보험. 한 달 전에 PT는 다 해놨으니까.
해놨으니까.
예, 피보험자 3명.
세 명.
예, 사인 딱 받고.
이야.
그리고 집으로 밤 10시 넘어서 가는데 그 마음.
얼마나 기분 좋아. 와.
근데 그렇게 세 명이 나타날지 몰랐던 거예요. 한 분만 알고 있었어요.
아니, 알았죠. 예, 알았죠.
아.
당연히 알았죠. 3건 해야 되는데.
그렇지. 한 건이 아니니까.
3건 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간절하면 이루어진다니까, 이게. 어,
제가 지금도 저희 회사에서 신입 강의를 제가 하는데 이 스토리는 꼭 얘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그때 그 마음이 지금 나를 살아있게 만들고 있는 거다.
어.
예, 예.
음. 야.
예, 3W는 성취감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늘 저도 강의할 때 얘기하는 게 그 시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시간을 정해놓고 홈쇼핑도 잘 되는 이유가 오늘만 이 조건, 오늘까지만 하니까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월말에 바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3W 하다 보면 주마다 마감이니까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주초부터 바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영업을 잘 될 수밖에 없어요. 시간을 쪼개버리니까.
잘하시네요. <laughs> 잘하시네요. 맞아요.
되게 재밌는 거예요.
이분도 세일즈 업계의 뭐 신적인 레벨이시니까요.
맞아요.
와, 3W 정말 대단하시네.
그러니까 그게 선순환이 되느냐, 예, 악순환이 되느냐.
예. 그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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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악순환이 될 수도 있어요. 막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막 뭐 이렇게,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걸 잘 활용을 하면, 야, 이렇게 되는군요.
예, 예, 네.
그래서 우리 사실 원승현 대표님은 그러한 레코드 때문에 지금 소속된 회사에서 이사 대우를 받고 계십니다. 네, 그래서 그 고정된 급여도 있으시고 회사에서 최고 레벨의 현재 소속된 회사 최고 레벨의 그 대우를 받고 계시죠.
네.
네, 사실 보험업계에서는 굉장히 전설적인 레전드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야, 오늘 방송에 아주 오늘 일회만 나오시는 건 아니잖아요. 계속해서 나오셔서 이렇게 좋은 또 노하우를 해주실 거 아니에요.
네. 앞으로 우리 저희 영업의 신 팟캐스트에서는 정말 우리 영업하신 분들이 사실 이제 항상 교육을 받아야 되고 새로운 동기부여가 필요한데 항상 우리 뭐 바쁘시다 보니까 저녁에 사실 무슨 뭐 인터넷 강의를 할지 들을 시간이 없어요.
예. 네. 네.
근데 이제 이 팟캐스트는 라디오처럼 들을 수 있는 거니까 특히 이동을 많이 하잖아요.
네. 이동하면서.
이동하면서 라디오처럼 편하게 들을 수 있지만 그 내용을 알차고 정말 실질적인 영업에 실적을 성과를 올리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다양하게 구성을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.